할렐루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믿음 주셔서 그 주신 믿음 가지고 또 함께 합심하여서 기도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분에게 어떤 말이 가장 위로가 되십니까? 그리고 지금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위로의 말은 무슨 말이어야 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또 우리에게 가장 위로가 되는 말은 무슨 말일까? 인터넷에 보니 가장 위로가 되는 말을 얘기해 보세요 라고 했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괜찮아 라는 말이 저에게 가장 위로가 됩니다. 또 네 모습이 어떻든 상관없어 라는 말이 위로가 된다고 합니다. 또 너는 혼자가 아니야, 항상 네 곁에 있을게 라는 말이 힘이 된다고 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이 믿음으로 신앙 고백해서 한 이야기가 아니고요, 그저 어, 평범한 시민들이 인터뷰에서 했던 이야기입니다. 어떤 말이 가장 힘이 되십니까? 라고 했을 때 괜찮아, 상관없어, 너 혼자가 아니야, 이런 말들이 가장 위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지금 가장 필요한 위로의 말이 어떤 말이겠습니까? 여러분에게 제가 괜찮아 라고 하면은, 괜찮습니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 여러분에게 얼마나 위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위로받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과 또 믿음의 확신을 얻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어, 어느 날 주일 한 삼, 한 삼 주, 사 주 정도 된 것 같은데요. 그날 주일에는 유독 주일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이 안 좋은 겁니다. 몸이 안 좋고 어, 식은땀이 나고 그날은 되게 컨디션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나와서 있는데도 계속해서 몸이 안 좋고 그러다 보니까 하는 일도 이렇게 자꾸 꼬이는 거예요. 이 일도 자꾸 꼬이고 마침 그때 다량의 그 서류를 뽑아야 되는데 프린터가 계속 말썽을 부리는 겁니다. 다섯 장 나오면 멈추고 여섯 장 나오면 멈추고, 그리고 다른 곳에서도 도와달라고 전화가 오고 몸도 상, 몸이 안 좋은데도 계속하여서 일이 생기고 또 여러 가지 어, 바쁜 일들이 자꾸 생기니 계속 지쳐가고 힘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이렇게 표정에 드러나거든요. 제 약점이기도 한데, 아, 저 사람 기분이 좋은가? 혹은 안 좋은가? 이게 평상시에도 이렇게, 이렇게 웃는 상은 아닌데 조금 드러나요. 그래서 지나가시면서 목사님 괜찮으세요? 아, 괜찮습니다. 어, 아, 힘드신가 봐요. 힘내세요. 아, 예. 그러면서 어떤 분들은 목사님 잘생겼어요. 네. 근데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는데 위로가 잘 안 되는 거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물론 그 말이 참 감사해요. 근데 정작 사실 위로가 잘 안 되고 힘이 나고 그러진 않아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네, 제 저 자신을 제가 잘생겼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네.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낙심한 상태로 의자에 앉아서 제자리에 앉아서 아 있는데 아 이제 아 이제 청년부 설교 말씀도 봐야 되는데 눈에도 안 들어오고 아 너무 힘들다라고 하고 있는데 그 옆방에 이제 권사님들 몇 분이 모여 계셨어요. 그런데 이제 저 의도치 않게 문이 열려 있어서 하시는 이야기를 제가 듣게 됐어요. 뭐 이런저런 얘기하시다가 아 가야겠다 한 분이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가? 아 사부 중보기도 가야지. <laughs> 사부 중보기도 가야지. 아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감정이 좀 잘 안 다스려지네요. 네. 어, 왜? 이러니까 아 사부 중보기도 가서 죄송합니다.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해야지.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야지. 아 근데 그 이야기를 듣는데 저도 놀랐어요. 몸에 아픈 게 점점 사라지는 것입니다. 저도 놀랐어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어, 그냥 그 그냥 툭 권사님들 사이에서 던지신 말씀이 어, 저에게 목사님 잘생겼어요도 <laughs> 불가능했던 그것이 그 이야기를 듣고 기도하러 가야지. 청년들을 위해서 사부 예배 위해서 기도하러 가야지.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어, 너무나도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아 그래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나도 기도해야지 라고 저도 기도할 수 있는 힘도 생겼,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날 많은 위로를 받았지만 정말 나에게 위로된 것은 무엇인가? 정말 나에게 힘이 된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기도하자는 그 한마디였습니다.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사람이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기를 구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아, 그 말이 왜 나에게 이렇게 힘이 됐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서 해주시기를 함께 구하였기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함께 간구하자는 그 마음이 저에게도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진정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정말 중요합니다.
내 마음과 내 뜻과 내 의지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시기를, 하나님께서 힘 주시기를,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기를, 하나님께서 살리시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기도하는 자를 의롭게 여기시고 기뻐하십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보통 우리가 기도할 때에 받은 것, 이루어진 것, 감사한 것에 대해서도 기도하지만 여러 기도 제목들 대부분이 해결되어져야 할 것들입니다. 아직 해결되지 않은 것들, 아직 풀어지지 않은 것들, 아직 회복되지 않은 것들, 또 하나님의 뜻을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는 것들, 감사도 있고 찬송도 있지만 많은 기도 제목의 대부분이 그러한 것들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낙심이 되지 않는 이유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라는 것 그 자체가 이미 바랄 수 없는 와중에도, 무엇 하나 기대할 수 없는 와중에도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라고 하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한다는 것 자체가, 주님께 구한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기를 기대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라고 하는 우리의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부르짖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러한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정말 작은 목소리, 힘없는 목소리라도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두드리는 그 음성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외면하지 아니하십니다. 오죽하면 우리가 기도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게끔 그렇게 하셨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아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능력을 힘입어서 기도하게끔 그렇게 하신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는 것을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하나님을 신뢰하여서 바랄 수 없는 와중에도 주님께 부르짖고 주님께 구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께 보시기에 귀하고 소중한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작은 것 하나라도 하나님께 기도로 묻고 정말 우리의 마음과 중심 가운데에 있는 여러 가지가 많, 많을지라도 하나님께 구하며 정말 바랄 수 없는 와중이라도 하나님께서 하시길 기대하며 신뢰하며 기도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러한 시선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았고 여러 의사들도 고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저러한 방법을 찾아도 도저히 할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 혈루증 여인도 가진 것을 다 허비했습니다. 게다가 오늘 말씀에는 증상이 더욱 악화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본인 상황뿐만 아니라 주변의 시선도 그는 부정한 자였고 삶의 희망이 없는 자고 또 지나가는 사람마다 그 여인이 부정한 것을 알며 손가락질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나온 여인의 행동은 정말 어, 참 놀랍습니다.
반할 수 없는 중에도 정말 누구 하나 사람 하나 대하기 힘든 그러한 상황, 자기 하나 스스로 다스리기 힘든 더 악화되는 상황 중에서도 그 여인은 많은 사람들 사이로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혈루증인 것을 들키면은 쫓겨나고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었으나 그 모든 것을 뚫고 들어갑니다. 그전에는 한 사람 한 사람 피해 다니고 내 문제를 누구에게 꺼내놓기도 힘들고 이러한 방법 저러한 방법 다 써도 해결할 수 없어서 더 악화되는 찰나였는데 갑자기 그 여인이 군중 속으로 들어가서 사람들 사이로 들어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습니다. 무엇이 그 여인을 그렇게 행동하게 만들었을까요? 오늘 말씀 이십칠 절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시작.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로 뛰어 뒤 네, 네 죄송합니다. 제 눈이 좀 안 좋아서. 예수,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에게 손을 대니. 여기서 이제 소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소문은 사람들 사이에서 그냥 오르락 내리락 그냥 떠도는 이야기로 그렇게 인식을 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사실이 아닐 수도 있고 믿을 만한 것인지도 모르고, 소문이라고 하는 이 사람도 얘기하고 저 사람도 얘기하고 그저 입에 오르락 내리락 거리는 그런 사람의 말로 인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 소문이라는 그 단어의 원뜻을 찾아보니까 무엇에 대하여, 무엇에 관하여 라는 뜻이었습니다. 즉 예수의 소문을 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에 대하여서 들었다. 즉 떠도는 그러한 소문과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의, 예수님께 대하여 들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하여 들었다라고 직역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하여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또 어떤 뜻이 있냐면 경청하였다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다른 시선으로 보면 그저 사람들 사이에서 떠도는 소문이고 입에서 오르락내리락 거리는 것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그 여인에는 예수님의 이야기로 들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사실로 받아들여졌다는 것입니다. 경청하여서 그저 소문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들어서 깨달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뜬구름과 같은 소문을 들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그 이야기를 주님의, 주님께서 하시는 것으로 받아들였을 때에 그 여인에게 하나의 마음이 주어졌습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신뢰하였더니 한 가지 마음이 주어졌는데요. 그 마음이 바로 이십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그 사람들은 그저 하는 얘기였지만 나는 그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으로 믿음으로 받았는데 마음이 하나가 주어졌습니다. 그것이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는 그러한 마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받은 그 여인은 즉시 군중 속으로 들어갑니다. 힘들고 어렵고 고통당하는 그 군중, 군중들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 여인이 정말 불가능할 것 같은 그러한 결단과 행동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그 말씀을 통하여서 주어지는 믿음으로 마음으로 행하였기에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면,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 가운데 역사하심이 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끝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인은 들은 말씀을 가지고 그것을 신뢰하여서 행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여인에게는 이미 그것을 말씀을 받았을 때부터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소문이 아니라 그저 사람들의 입에서 오르내리는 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예배를 통하여, 또한 삶 가운데 내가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받습니다. 말씀을 듣고 경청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마음을 주십니다. 그 말씀을 통한 마음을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여인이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했던 그 마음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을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실 것이다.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뜻을 분별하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손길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받고 듣고 깨닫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무엇을 해야 하냐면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인에게 있어서 단순히 행동으로 볼 수 있겠지만 듣고 받아서 주님 앞으로 그 군중 속을 뚫고 가서 옷자락을 만졌던 그 여인의 모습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과 주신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하고 부르짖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려움과 걱정과 아픔이 있어도 주신 것을 신뢰함으로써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옷자락을 붙드는 그 심정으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인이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말씀을 가지고 주신 마음을 가지고 두려움과 가로막힌 것과 손가락질하는 그 곳을 뚫고 들어가 예수 그리스도의 옷자락을 붙잡은 것처럼 우리 또한 나에게 말씀하셨다면, 나에게 말씀을 주셨다면, 나에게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셨다면 그것을 가지고 가로막는 것, 방해하는 것, 불가능하는 것, 또 여러 의심과 또 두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물리치고 십자가를 붙드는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기도는 받은 말씀이 주신 마음이 실제가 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화시키는 힘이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우리가 말씀을 듣고 받고 또한 그것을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신 말씀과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두드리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하신 말씀을, 그 약속을 실제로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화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신 말씀을 가지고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주신 말씀과 마음을 우리 삶 가운데에 이루시는 실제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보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말씀을 전해도 이것이 저의 고백으로만 끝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저 또한 말씀을 듣고 받으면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나에게 말씀하시는지 또 내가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지를 다시금 여쭙습니다. 우리 여러분에게도 계속해서 말씀이 들려집니다. 말씀이 들려지고 여러분에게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십니다. 그러면 그것을 그저 흘러가는 것으로 그냥 처음부터 내 것인 마냥 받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다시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말씀, 이 뜻이 무엇입니까? 또한 이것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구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알게 하시고 또 깨닫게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삶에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실제화 시켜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제자들에게 기도가 무엇인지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한 아버지가 자신의 아들이 귀신이 들려서 경련을 일으키고 거품을 무는데 어찌 할 바를 모르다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데려갑니다. 데려가서 귀신을 쫓아달라고 도와달라고 부탁하고 하는데 제자들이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예수님께 그 이야기를 전했더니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 없음을 탄식하시고 데려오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가 아들을 데려와서 예수님께 말씀, 말합니다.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소서 라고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그 말씀을 받은 아버지는 다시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을 보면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이것이 정말 주님을 향한 이 아버지의 부르짖음이었습니다. 기도였습니다. 믿음이 없어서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불쌍히 여겨만 달라 그렇게 기도하였는데 주님께서는 다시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할 수 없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으면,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그 이야기를 들은 아버지는 소리 질러서 부르짖습니다. 내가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그 이후 예수님께서는 그 귀신 들린 아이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 뒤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참 많은 것을 보죠. 많은 것을 보고 많은 것을 듣고 많은 것을 경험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가까이 하고 알고 듣고 경험하는 사람들은 참 드뭅니다. 제자들이 가장 많이 보고 많이 듣고 알죠. 그런데 그러한 제자들이 그 귀신을, 그 아이를 회복시키지 못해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왜 우리는 능히 쫓아내지 못하였습니까? 그 이야기를 들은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즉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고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졌다면 그냥 그것을, 그것을 듣고 아, 어쨌든 그렇게도 되겠지, 비슷하게 따라하면 행해지겠지가 아니라 그것을 받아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어야지 실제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많이 보고 많이 경험하고 그 말씀을 옆에서 많이 듣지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능력을 행하지 못한 것은, 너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시지 못한 것은 기도가 부족해서이다. 즉 기도 외에는 이러한 능력이 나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라는 것은 단순히 구하고 바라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주신 마음으로 우리가 부르짖었을 때 그것을 실제화하시고 또 삶에서 역사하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혈루증 여인에게도 실제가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받은 말씀과 주신 마음을 가지고 옷자락을 붙들었더니 그 즉시 나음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보시기도 전에, 이야기를 나누시기도 전에, 인지하시기도 전에 옷자락에 손을 대자 능력이 나갔습니다. 그것도 뒤에서 손을 대자 능력이 나갔습니다. 이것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육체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주님이시지만 그 마음과 중심은 언제나 한 생명, 한 영혼을 향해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믿고 신뢰하여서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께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값없이 베풀어 주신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셔서 인지하셔서 이해하셔서 베푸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신뢰하는 그 마음이 있다면, 옷자락에 손을 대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는 그 신뢰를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주님 옷자락에 손을 대었을 때에 그 한 생명에게 주님의 능력이 나가는 것입니다. 이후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찾으십니다. 왜냐하면 그 여인은 단순히 지금 상태로는 병만 고쳐졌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병만 고쳐지는 것이 아니라 그 여인을 온전하게 회복시키시기 위하여서 부르십니다. 그 여인의 믿음을, 그 여인이 그 어려움과 고통을 넘어서서 옷자락을 붙잡은 그 믿음을 네 믿음이 맞다, 나를 신뢰하는 네 믿음이 옳다 다시금 확증시켜 주시기 위하여서 찾으십니다. 여인은 병에서 자유함을 얻었지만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두려워서 떨었다고 합니다. 나에게 어떠한 이러한 능력이, 나에게 어떠한 어떻게 이러한 일이 생길 수 있지? 본인도 스스로 놀라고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여인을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삼십삼 절 삼십사 절을 보면요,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여인이 병에서 치료된 것뿐만 아니라 그 여인의 마음과 중심 가운데 남아있던 남은 두려움까지 주님께서는 거두시고 주님을 신뢰하고 선택한 그 믿음을 옳다 말씀하시고 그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확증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인은 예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였습니다. 주님을 신뢰하였던 그 여인의 믿음이 주님께 얼마나 힘이 되고 기쁨이 되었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만큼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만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어서 부르짖는 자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이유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런 와중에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야이로는 오늘 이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주님께 자신의 아들을, 자신의 딸을 살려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중간에 혈루병 여인의 일이 생겼던 것입니다.
딸을 살려달라고 하였던 그 야이로는 주님과 함께 있으면서 그 사실을, 그 현장을 보았습니다. 야이로는 자신의 눈으로 혈루병 여인이 주님을 만나서 구원받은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만약 야이로였다면 내 죽어가는 딸을 살려주기 위하여서 주님께 부르짖, 부르짖으러 갔는데 그 가운데 주님께서 살리시는 그 역사하심을 보았다면 어떠한 마음이겠습니까? 그러한 것을 주님께서 보여주시고 말씀하십니다. 야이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혈루병 여인의 사건을 보고 이제 죽었다, 딸이 죽었다, 더 이상 예수님을 번거롭게 하지 말아라, 이제 끝났다 라고 말하는 와중에 예수님께서는 야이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우리였다면, 제가 만약, 내가 만약에 야이로였다면 사람들이 죽었다, 끝났다 하는 이야기에도 주님의 말씀을 믿고 아, 살겠구나, 다시 회복하겠구나 라는 확신을 얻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딸이 죽었다, 끝났다 말하는 자들도 다 돌려보냈습니다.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셨을 때 비우는 자들도 다 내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믿는 자들을 데려다가 함께 하시며 딸에게 능력을 행하시고 달리다굼 일으켜 세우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나를 신뢰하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것, 주신 말씀과 약속 가지고 주님께 구하라는 것입니다. 주님께 부르짖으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실 때에 주님께서는 모든 어둠과 또 두려움을 물리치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를 분명히 이루신다는 그러한 은혜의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께 부르짖고 정말 옷자락 붙드는 심장으로, 십자가 붙드는 심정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정말 들리는 말씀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믿어지는 말씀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에 여시고 회복시키시고 이루시는 주님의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